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성전자가 다시 신고가를 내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진짜 20만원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 같죠? 20만원 이상도 가능할까요? 25만원? 30만원? 가봐야 알겠습니다만은 뭐 길게 봐서야 뭐 30만원, 30만원만 가겠습니까? 더 많이 가겠지. 결국 그 현재 AI는 반도체 기반이니까 반도체의 D램이든 낸드가 더 계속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뭐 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지수 차트 좀 잠시 보고 삼성전자 보고 관련된 PCB 관련주 집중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지수가 지금 더 올라갑니다. 지금 이게 얼마입니까? 4760입니다. 이거 오늘도 4800 가면서 끝나는 거 아닌가? 2시 2분인데 연일 상승하고 있어요. 4760, 4800, 5000포인트를 향해 압박해가는 모습이 정말 무섭다. 오늘은 외국인도 순매수로 돌아서고 있고 기관이 무려 6천억을 순매수합니다. 무서운 게 이 외국인들이 오늘은 뭐 조금 매수지만 숏 커버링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 공매도한 게 많았을 거란 말이죠. 그거에 본격 숏 커버링이 또 들어오게 되면 또 큰 텀 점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겁나죠. 하여튼 외국인도 오늘 매수는 안 하지만 short covering, short squeeze가 되면서 또 큰 텀 점프 지수가 갑자기 급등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일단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도 약보합인데 하이닉스의 모양도 뭐 그리 나쁘진 않습니다. 오늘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 상위 종목들 같이 한번 볼게요. 외국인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금액 중심으로. 자, 오늘 외국인이 가장 많이 사는 종목은 기아. 현대차는 많이 올랐는데 기아가 좀 덜 올랐다. 886억을 사고 있고요. 기아가 5% 올라갔고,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오랜만에 외국인 삽니다. 11.5% 올랐고 658억. 그 다음에 쭉 나머지는 특별하게 보이지 않는데 대덕전자 PCB 대표 종목이죠. 280억을 사고 있고 기관도 71억을 사고 있습니다. 8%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심텍 7% 올랐고 기관이 200억을 사고 외국인이 63억을 삽니다. 오늘 뭐 하여튼 PCB 종목들 밑으로 쭉 가보면은 다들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어요. 중요합니다. 왜 삼성전자를 쭉 사다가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사다가 그 다음 중소기업에서 PCB를 집중 매수하나. 그래서 오늘 코리아써키트가 16% 올라가고, 아주 기가 막히죠? 요거를 제가 여러분한테 얼마에 샀습니까? 18,000원에 산 거죠. 18,000원에. 근데 지금 계속 올라와서 6만원까지 왔습니다. 코리아써키트. 그 다음에 대덕전자 오늘 8% 올라가고 있는데 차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정받고 눌림목 받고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심텍 오늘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 2개월 정도 조정받고 올라가죠. 모양이 좋죠. 이수페타시스가 원래 제일 비싼 종목이고 대표 종목인데 역시 한 2개월 조정받다 올라갑니다. 그 외에 태성과 타이거일렉. 오늘은 제가 제목에다가 삼성전자 PCB라고 달았는데, 그래서 오늘은 PCB를 조금 더 깊이 좀 알아보겠습니다. PCB에서 그 PCB 산업의 트렌드다라고 제가 제목을 달아놨는데, FCBGA가 주류화되고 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PCB를 좀 더 고급 PCA다 생각하면 됩니다. PCB인데 고급 PCB다. 보다 빠르게 잘 그렇게 하는 거가 이제 FPCB인데, 과거에는 PC라든가 가전용 기판, 아시죠? 여러분들 PC를 뜯어보신 분 있나요? 거기 보면 기판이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CPU, GPU, AI 가속기를 이런 이제 고성능 반도체를 연결하는 이런 것이 FPCB다, FPGA라 그래. FPGA, BGA, FCBGA. 이게 요즘은 이제 그러니까 CPU 연결하고 GPU 연결하고 AI 가속기 연결하는 거, 요걸 갖다가 요런 게 이제 그 핵심 수입원이 되고 있다. AI 및 전장 가속화, 일반 IT 기기의 수요보다도 AI 서버라는 게 데이터 센터죠. 데이터 센터, 자율주행 자동차양, 자율주행 자동차에도 진짜 아주 굉장히 고급 반도체도 들어가죠. 아주 고급 AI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신뢰성이 높아야 돼. 고신뢰성 기판. 층수를 높이면서 두께를 줄여야 된다. 그래서 high layer, 고다층 기술력과 미세회로 구현 능력이 valuation을 가르는 기본이 된다. 그 이제 PCB의 산업도 PCB가 옛날 PCB랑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좀 다릅니다. 옛날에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PCB 쪽하고 지금의 PCB하고는 좀 많이 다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제가 그래서 오늘 아까 얘기했던 그 기업들의 표를 좀 만들었어요. 표를 만들었는데 이거 한번 좀 보자고요.
우리나라의 대표 PCB 기업, 한국의 대표 PCB 기업, 삼성전기가 있고 LG이노텍, 대덕전자, 심텍, 이수페타시스, 코리아써키트 이렇게 있단 말이죠. 뭐 그 외에도 뭐 조그만 회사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보면은 <clears throat> 다 FCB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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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심텍은 메모리 모듈용 PCB, 메모리 모듈용, 이수페타는 고다층 MLB, 코리아써키트는 FCPGA, BGA, FCBGA, 스마트폰용으로 주로 많이 쓰인다, 그죠? 그래서 삼성전기나 LG이노텍은 여러분 다 아시는 국내 PCB의 대장주가 삼성전기고, LG이노텍은 이제 카메라 모듈, 그러니까 아이폰, 애플의 아이폰, 거기에서 하여튼 뭐 하고 있는 거고, 대덕전자는 FCBGA인데 자율주행 및 AI 가속기용 MLB 뭐 이런 쪽입니다. 심텍도 메모리용 PCB 글로벌 1위 회사예요. 이게 1위 회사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지금 빠르게 신새로운 쪽으로 도약을 하고 있다. 그 차세대 AI 메모리 GDDR7의 기판을 선점했다. 이게 심텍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게 쏘켐2다 그러나 쏘켐2. 쏘켐 관련해서 심텍과 또 코리아써키트 얘기들 많이 합니다. 코리아써키트와 쏘켐, 코리아써키트와 심텍을 이제 쏘켐 얘기를 많이 해요. 쏘켐. 그러니까 쏘켐이 앞으로의 HBM을 대체할 것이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그래서 심텍, 메모리 모듈용 PCB, BOC. 그 다음에 이제 이수페타시스도 고다층 MLB 뭐 이런 게 이제 좀 차이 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영업이익이나 이런 이제 실적들을 보면은, 실적을 보면은 심텍은 3분기가 영업이익이 대폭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흑자 기조가 안착되고 있고, 올해 상반기는 AI 메모리 기판이 본격 양산되면서 굉장히 빠르게 실적 퀀텀 점프를 하지 않겠냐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코리아써키트를 했었죠. 코리아써키트. 요것도 실적 turnaround가 진행 중이다. 그리고 그때 코리아써키트는 주가가 워낙 쌌었죠. 그래서 워낙 쌌었는데 사실은 심텍이 한 수 위입니다. 이게 코리아써키트보다는. 그래서 지난번에는 제가 우리가 코리아써키트에 주력했었고, 이번에는 심텍으로 또 가보는 거예요. 심텍으로. 아무튼 심텍이 지금 굉장히 빠르게 심텍이 그 글로벌 점유율 1위 회사인데, 메모리 PCB에서 1위 회사인데 차세대 AI 메모리 쪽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다 하는 거. 지금 차트 모양을 다시 한번 본다면 코리아써키트는 이렇게 돼 있죠. 계속 올라가는 중이고, 심텍을 한번 눌렀다 가는 거니까 좀 모양이 좋다. 대덕전자 역시 마찬가지로 좀 눌렀다 가죠. 이게 좀 눌렀다가 매물 소화하고 와야 좀 멀리 가지 않을까? 그래서 또 한 번의 퀀텀 점프를 계획하고 있는 게 심텍이다. 시가총액을 비교하면은 코리아써키트는 이제 1조 4천억, 1조 4천억, 1조 4천억이고, 뭐 매출 같은 거 다 한번 볼까요? 하여튼 1조 4천억이다. 그리고 대덕전자는 2조 4천억이다. 2조 4천억. 자, 2조 4천억이죠. 그 다음에 그 심텍은 시가총액이 1조 9천억이다. 1조 5천억. 뭐 실적들은 다 괜찮습니다. 뭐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도 좋고 매출 규모도 뭐 꽤 되고, 그래서 이 PCB 이 회사들은 직접적으로 반도체 좋아지고 또 요즘 이제 주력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좋아지면 직접적으로 매출도 늘어나고 영업이익 늘어나니까 PCB 회사들 좀 집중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관심 있게 보자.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이제 14만 2,700원. 지난번에 고점이 14만 4,500원이거든요. 오늘 지금 종가까지 시간이 좀 남아 있어 가지고 여기를 돌파하지 않을까. 14만 4,500원. 왜냐하면은 지금 횡보의 기간이 좀 있습니다. 그동안에 횡보가 좀 있었어요. 이렇게 보면 이제 지지라인이 이제 13만 5천원에서 확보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9일째예요. 고점에서 고공행진하면서 9일째 옆으로 기면 옆으로 횡보하면서 매물을 소화했다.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기를 횡보는 뭐라 그랬죠? 횡보. 횡보는 뭐다? 횡보가 옆으로 기는 거 횡보라 그러는데 횡보는 뭐다? 매집이다. 횡보가 끝나면은 이제 돌파 급등이 나오더라. 횡보는 매집이다. 돌파 급등이 나오더라. 이전에 그 거래량이 제일 많았던 게 6조 5천억인데 이번에 아마 한 20만원 근처까지 가면 한 10조를 넘어가지 않을까. 거래대금이. 6조 5천억에서 이제는 거래대금이 10조를 넘어가는 모습이 나올 것이다. 거래대금 6조 5천억 사상 최고치인데 그때 주가가 스파이크 모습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고점 모습이 안 나왔단 말이죠. 이게 음봉은 음봉인데 보면은 그러나 잘 보시면은 망치형이죠. 음봉 망치형. 이게 고점 모습이 나오려면 옛날에 제가 스파이크형 제일 자주 말씀드렸죠. 스파이크형. 그러니까 피뢰침 형태. 위에 꼬리가 길고, 그러니까 주가가 쭉 올라가다가, 요거 다시 한번 설명드려야겠다. 이제 그 고점 형태는 이렇게 쫙 올라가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제 스파이크형이거든요. 피뢰침 형태. 근데 지금 이제 삼성전자는 그 모습이 아니죠. 음봉은 음봉인데 아랫꼬리가 있는 망치형이야. 이렇게 망치형. 망치형. 이런 망치형이라는 얘기는 매수자가 여전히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요때 이제 대량거래 일으키고, 그 다음에 이제 지지가 쫙 형성되죠. 그날 만들었던 지점에서 주가가 크게 안 내려가고 지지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여전히 매수세가 탄탄하다는 얘기입니다. 요때 거래량이 얼마라고요? 거래대금이 6조 5천억. 그러니까 한 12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요때 거래대금의 더블 한 12조까지 갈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그래서 아직까지 여력이 꽤 있어 보인다. 제가 볼 때 현재 11선, 대형주는 11선 지지를 많이 하고, 대형주가 올라갈 때는 11선 지지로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어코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11선 지지하면서 대략 한 5,500포인트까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한번 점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그 중기 고점이 한 22만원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 그러면 22만원에서 고점 찍고 또 쉬어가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 스파이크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차트 설명을 할 때 overshooting이라고 그러거든요. 지금 아직 overshooting이 아닙니다. 아마 20만원대, 22만원까지 갔다가 좀 쉬었다 갈 때는 마지막 overshooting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는 거죠. 오늘 삼성전자의 상승 1.9% 상승하는데 조금 있다가 오후 마감에 직전 고점인 14만 4,500원을 돌파해서 올라가는가 하는 것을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멋진 모습이 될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튀어 올라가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계속 날아가니까 우리 PCB 회사들 또 재료와 그러니까 소재와 장비 회사들도 계속 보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뭐 시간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현대차도 올라가네요. 42만원으로 갑니다. 현대차는 로봇 모멘텀이 여전합니다. 쉴 줄을 모르네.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죠. 현대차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가장 거래대금이 많았던 때가 2조 6천억이에요. 2조 6천억. 그러면 다음번에 어디까지 가느냐? 한 6, 7조까지 갈 수 있습니다. 현대차가. 거래대금 한 6, 7조 정도 가야 고점, 스파이크 고점이 나올 것 같다 생각이 들고, 그게 얼마일까요? 혹시 100만원? <laughs> 혹시 100만원? 아니, 한 70만원? 지금 40만원대니까 현대차는 지금 이번에 정말 제대로 걸렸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현대차와 삼성전자 주도의 시장 흐름이 지속될 것이고, 서서히 조금씩 아래로 좀 내려오는 그런 모양이 나온다. 이렇게 삼성전자, 현대차가 강하니까 카카오 네이버가 명함을 못 내밀고 있어.
카카오 네이버 왜 못 갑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삼성전자하고 현대차 때문에 그렇다. 삼성전자, 현대차 저리 강한데 카카오 네이버가 어떻게 가냐. 명함을 못 내밀고 있다. 감히 엄두를 못 내는 거야. 이 워낙 우리가 뭐 대장주가 아니라 황제 둘이가 two 황제? Two king? Two king이 지금 시장에서 막 자웅을 겨루고 있으니까 카카오 네이버처럼 좀 이렇게 좀 한 100작쯤 되는 공작쯤 되나? 이런 이제 고상한 기업들이 미래는 상당히 좋은데 <clears throat> 이 고상한 기업들이 끼어들 여지를 못 찾고 있어. 뭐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 이제 two 황제, two 캅스가 아니죠. Two 황제가 조금 좀 쉬어가는 모습 나온다면 그때는 이제 카카오 네이버도 본질적으로 본격적으로 좀 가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로봇주 좋죠. SPG. 야, 정말 SPG. 로보티즈. 로보티즈. 제가 로보티즈를 아직까지 매도하자는 얘기를 아직 안 했어요. 30만원을 찍고 다시 내려왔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다 라인 하나 그어놨죠, 제가. 이제는 요 라인 깨면은 매도하자고요. 요 라인 깨면은. 요거 깨면은. 요거를 여러분 마지막 매도 대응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대략 한 29만원 근처, 24만원 근처, 23만원 몇천 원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올라갈 때는 요 라인, 즉 32만원대 여기를 돌파하는 거, 31만원이네요. 고점 여기를 돌파하는 거를 잘 보시면서 저기 돌파를 힘들어하면은 그때는 팔아도 좋습니다. 로보티즈. 아직까지는 로보티즈도 강력, 울트라 강력 매수가 된다, 보유가 된다라는 거. 로보티즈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인천여우가 그 대박주 제조기 아닙니까? 대박주 제조기. 그래서 로보티즈는 7월 16일 날 9만원에 매수했어요. 7월 16일 날 9만원에. 그래서 9만원 매수했으니까 거의 지금 세 더블 정도 나왔죠. 7월 달에 9만원 매수했으니까 세 더블 정도 나왔죠. 요쯤 매수했죠. 요쯤에. 요쯤 매수했는데, 네, 요날 매수했나 보죠. 요날 매수하고 좀 밀렸을 거야, 아마. 제 기억에 조금 밀렸다가 갔을 거야. 근데 지금 세 더블까지 갔다. 그러니까 좋은 종목이 진짜 막 튀어 올라갈 때는 그냥 주저하지 말고 사야 돼. 주저하지 말고. 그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시메스, 요거 시메스 언급을 좀 제가 좀 코멘트 하기를 기다리시는 분 좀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시메스를 매도 대응 라인 해가지고 여기를 깨면 팔자라고 했는데, 파신 분도 있었고, 그 매도 라인을 조금 넘어갔어요. 처음에는 이제 요 정도까지도 제가 이제 손절 라인 잡았었는데, 왜냐면 신규주라서 위엔 나중에 좀 올렸습니다. 수익들, 뭐 종목들 수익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올렸어요. 근데 여기를 조금 이탈해 버렸죠. 이제 다시 올라가는데, 아무튼 들고 있는 분들은 씨메스도 신규주로서 꽤 볼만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38,500까지 왔단 말이죠. 여기를 돌파하는가, 36,000원 돌파하는 거 보고 결국에는 4만원 돌파가 이제 관건입니다. 4만원 돌파 못하면은 이번엔 진짜 매도하세요. 아직까지 매도 안 하시는 분들, 씨메스 아직까지 매도 안 하셨던 분들은 요 4만원 돌파 못하면 진짜로 매도한다. 명심하세요. 4만원 돌파 못하면 인천여우가 매도하라 하더라. 그거 이제 명심하시면서 자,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짧게 오방송 이렇게 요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회원 모집 관련된 거 다시 한번 제가 회원 모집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회원 모집 광고를 자꾸 문의를 많이 하셔가지고 제 방송을 보면 나오는데, 방송 보면은 제가 회원 광고를 좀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주로 보시는 분들이 이제 첫 번째 류가 그겁니다. 요즘은 한국경제TV 안 나와요? 그거 첫 번째. 한국경제TV 요즘 안 나옵니까? <laughs> 그러면 제가 직접 제가 대답은 잘 못하고, 한국경제TV 안 하고 유튜브만 합니다 라고 이제 답변을 드리는데, 유튜브를 하고 회원은 안 합니까 이제? 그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방송마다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한국경제TV 안 나가고 유튜브 안 한다. 그리고 이제 회원 모집 광고, 그러니까 한국경제에서 제가 옛날에 회원제 운영했잖아요. 그때는 좀 비쌌죠. 한 60만원, 70만원 그랬죠. 근데 이제 지금은 그거 안 하고 혼자서 그냥 단독으로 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3개월에 60만원이고요. 농협에 요 계좌로 넣어주시고, 이게 전화번호 보일지 모르겠는데 요 밑에, 아, 이거 안 보이는구나. 제가 전화번호도 안 보이는데 맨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나? 밑에 보시면은 요 보이죠? 전화번호. 여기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회원가입 하신 분만, 안 하신 분은 안 보내도 됩니다. 물론 이제 회원가입 안 하신 분도 회원 아니더라도 중간에 뭐 방송이 잘 안 보인다든가 소리가 잘 안 들린다든가 뭐 불만사항들, 카카오 네이버 왜 안 가냐고 그런다든가 이런 거 저한테 올려주시면 뭐 여러분이 질책을 하더라도 저는 관심이다 생각합니다. 악플도 그게 관심이다 그러잖아요. 악플도. 악플 다는 거 저는 오케이. 악플 달아도 괜찮습니다. 여우가 잘생겼다 악플 달아도 되고, 얼굴이 요즘 이상하게 늙어가냐 <laughs> 이렇게 악플 달아도 되고. 제가 늙어갑니까? 안 늙어가는데?
그대로지 않나요? 제가 나이는 좀 들었죠. 제가 좀 들었는데 얼굴은 뭐 그대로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문자를 보내주셔도 저는 오케이. 아, 문자도 좋고 방송에 댓글 달아도 좋아요. 옛날엔 댓글을 달지 말라 그래서 댓글란을 없애버렸는데 이거 댓글을 안 다니까 불편한 게 뭐냐면은 방송 소리가 좋은지 화면은 제대로 나가는지 이런 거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댓글 달도록 해놨으니까 소리는 제가 볼 때는 잘 가더라고요. 어떤 분 얼마 전에 소리가 좀 안 좋습니다 라고 이제 그 댓글 달았던데 제가 들어보니까 소리는 아주 완벽하게 좋은데 그래서 소리가 왜 안 좋다 그러시나. 가끔가다 그럴 수는 있겠죠. 뭐 PC로 듣는다든가 하면 좀 소리가 안 좋을 수 있는데 소리는 아주 뭐 좋습니다. 예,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녁 8시에 또 방송이 있으니까 저녁 8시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